진실을 선택하면 개인적 불이익이나 손해를 보는데도 왜 어떤 사람은 진실한 쪽에 서는 것일까? 양심의 소리를 따르지 않으면 더 불편하고 고통스럽기 때문이다. 양심은 인간의 기본 속성처럼 보이는 이기적 태도나 자기중심적 사고로는 도무지 설명할 수가 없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양심이 본능과 마찬가지로 우리 안에 내재해 있는 본성이라는 사실이다. 혈통이나 교육 수준, 생활환경에 관계없이 모두가 지니고 있는 것이다. 양심은 도덕이나 윤리와 다르다. 도덕과 윤리는 상대적이며 사회와 문화, 역사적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 그러나 양심은 절대적이며 상황에 휘둘리지 않는다. 양심은 대단한 노력이나 수행을 통해 얻는 것이 아니다. 그냥 주어진 것이다. 양심은 진실을 비추는 거울이고 진실을 향한 의지이며 조건이나 상황에 상관없이 바르게 행동하려는 의지이다. 내 안에 원래부터 있었던 순수함, 밝은 빛이다. 우리가 양심의 소리를 무시할 수 있을지 몰라도 양심의 존재 자체를 부정할 수는 없다. 양심은 인간의 본성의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이다. 양심의 목소리는 단순하고 직설적이다. 양심을 따르는 데는 많은 논리나 설명이 필요치 않다. 복잡한 논리나 장황한 설명은 양심을 따르지 않는 선택을 정당화하고 합리화할 때 필요하다. 양심이 있기에 우리는 모두 위대한 존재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부인할 수 없는 양심이 있기에 개인적으로는 손실일지라도 진실한 쪽을 선택할 수 있다. 에고의 눈에는 비합리적이고 비이성적으로 보이는 이타적이고 창조적인 위대한 행동을 용감하고 대담하게 선택할 수 있다. 에고는 똑똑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자신만을 생각하기 때문에 최선의 선택을 하지 못한다. 양심은 모든 인간에게 내재해 있기에 양심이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를 특별히 위대하게 만들지는 않는다. 위대함은 양심의 존재를 인정하고 양심을 따르는 선택을 하느냐의 여부로 결정된다. 절대적인 진실함과 그 진실함의 표현인 양심은 우리 모두의 내면에 있다. 이를 인정하는 것은 지혜요. 삶 속에서 실천하는 것은 덕이다.